지난 수요일에 이야기했던 분입니다. 스탠리 존스라는 선교사님입니다. 인도에서 선교하신 선교사님인데 한 번 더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인도의 험난한 오지에서 몇 년째 매일 복음을 전했습니다. 열매가 없습니다. 한 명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지금보다 더 더운 여름날 선교사님이 복음을 전하다가 너무 더워서 쓰러졌습니다. 그러다 정신을 차렸습니다. 시간을 지나서 정신을 차렸을 때 전도하다가 쓰러진 자신의 모습을 보고 너무 비참했습니다. 아무도 안 오니까 너무 비참했습니다. 하나님이 일부러 자신을 고생시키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막 무너질 때쯤 스탠리 선교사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런 말씀이 들렸습니다. 무엇 때문에 지쳐 쓰러져 있느냐? 그때 선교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사람이 받아들이지 않아서 너무 힘이 듭니다. 지칩니다. 라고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한 감동을 주셨습니다. 고개를 들어서 네 앞에 있는 사과나무를 봐라. 농부가 열심히 거름을 주고 물을 주지만 몇 년이 지나야 열매를 맺지 않느냐. 지금 열매가 없다고 낙심하지 말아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것 하나님의 감동의 음성을 듣고 큰 깨달음을 얻은 선교사님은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 주신 명령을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지금 글자가 보이신지 모르겠지만 타임지 선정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선교사로 뽑혔다고 합니다. 스탠리 존스라는 선교사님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열매를 씨를 뿌리고 열매가 빨리 맺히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오늘 복음을 전하면 내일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으면 참 좋겠다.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있으면 좋겠는데 안 그래서 우리도 힘 빠질 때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을 보면 열매가 바로 맺히지 않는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모내기철 아니겠습니까? 못 심고 내일 이 향기 들이대는 사람이 있다면 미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사람 없습니다. 선풍기 꺼주셔야 되겠습니다. 춥답니다. 못 심고 씨를 뿌리고 나무를 심고 내일 수확을 기다리는 사람은 없습니다. 뭐를 심으면 가을이 될 때까지 열심히 가꾸고 또 기다려야 합니다. 복숭아 심으면 몇 년 있다가 열립니까? 3년은 기다려야 됩니다. 3년이 기다려도 제대로 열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려야 열매가 맺힙니다. 아이들이 자라려고 하면 얼마나 걸릴까요? 우리가 원하는 만큼 자라려고 하면 부모는 평생 자녀를 키우지 않습니까? 지금도 연세가 많지만 부모는 자녀를 걱정하며 키우고 있습니다. 평생 내가 눈을 감을 때까지 자녀를 키우는 것 아닙니까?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다. 1년, 2년 했는데 아직 쪼매납니다. 아무래도 크지도 않습니다. 말도 지지도 안 듣습니다. 저래가 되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 사람이 저 같은 사람입니다. 네, 동네 사람들이 했겠죠, 저를 보고. 자식 농사가 제일 힘들지 않습니까? 평생에도 제대로 되지 않는 것이 자식 농사. 기다리고 또 기다려야 겨우 열매를 맺을까 말까, 내 마음에 만족할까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기다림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잘 알지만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도 기다려야 합니다. 아브라함도 반드시 내가 너를 복주고 복주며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지만 바로 됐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오래 참아서, 오늘 표현으로 하면 기다려서 약속을 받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삶과 신앙생활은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오래 참고 기다려서 많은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더 크게 아멘을 해야 자는 사람들이 깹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1절에서 자신의 신분을 소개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이 1절이 아닌데 죄송합니다. 1절을 안 적었네요. <laughs> 제가 읽어드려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1절을 적어놨고 또 3절을 적었네요. 사도 바울은 지금 어떤 사람이라고 소개합니까? 자신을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 앞에 고린도전서의 표현으로 하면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 하나님의 동역자들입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뭐라 그럴까요? 예수쟁이라 그럽니다. 하나님의 사람, 구속의 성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 하나님과 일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예수쟁이, 하나님의 동역자, 구속의 성도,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비참하게 죽으시고 나를 위해 의롭다 하기 위해 부활하셨음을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동역자, 예수쟁임을 기억하고 힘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동역자, 예수쟁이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제 이게 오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을 늘 소개할 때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도라고 소개하고 있고, 오늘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이라고 소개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늘 이렇게 자신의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을 추천한다. 그래서 자천이라고 말합니다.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스스로 나는 어떤 사람인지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나 자신을 밝히고 있습니까? 저는 상주 구석의 목사입니다. 지금까지 7년을 살아왔습니다. 이제 한 달 조금 더 모자라나요? 두 달 모자라네요. 두 달 정도 모자라는 7년을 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안 믿겠지만 20년을 더 살아가야 합니다. 버리고 싶은 마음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20년을 더 살면 저는 떠나갑니다. 예레미야서 1장 5절 말씀을 제가 자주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는 이 말씀을 저는 너를 상주 구석의 목사로 세웠노라 하는 말씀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하나님께서 심어주셨으니까 심어준 놈들이 다른 데로 옮기면 될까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상주 구석의 목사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이 말이 부끄럽지 않도록 잘 살아가 보려고 애를 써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5절에 부끄럽지 않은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 말씀이 저에게 참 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성도 여러분께 부끄럽지 않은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우리 동네 어른들이 저를 보고 우리 목사님이라고 합니다. 교회도 안 나오면서 우리 목사님이라고 하는 그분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이제 우리 동네 목사가 아니고 우리 목사님은 교회 나와서 그 이야기 해주면 참 좋겠는데, 어쨌든 우리 목사님이라고 하는 우리 동네 어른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목사가 되기 위해서 힘써 달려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를 소개할 때는 상주 구속의 목사입니다. 누구 만나면 저 상주 구석의 목사입니다. 구석의 목사입니다. 저쪽에 있는 구석에 사는 구석의 목사입니다. 제 소개입니다. 저 스스로 이야기하면서 스스로 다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십니까? 스스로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다른 사람에게 소개하십니까? 나는 구석의 장로입니다. 나는 구석의 권사입니다. 구석의 집사입니다. 구석의 성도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부끄럽지 않은 일꾼이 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까? 오늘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아멘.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 힘쓴다. 거리낌이 되지 않기 위해 힘쓴다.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으로 비방을 받지 않도록 또 거리끼는 일이 없도록 그는 힘쓰겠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비방이라는 말, 트집 잡히다 하는 말입니다. 우리로 하면 그냥 꼬투리 잡히는 겁니다. 자꾸 욕먹는 일을 안 하도록 하는 것, 그걸 위해서 힘쓰겠다는 겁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인데 빛을 잃고 맛을 잃으면 세상 사람들에게 밟히고 욕먹습니다. 그렇게 안 되도록 힘써야 됩니다. 비방을 받지 않도록, 꼬투리 잡히지 않도록 힘써 잘 살아가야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욕먹지 않으려고 하면 더 많이 다른 사람보다 애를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 힘들고 어려운 일을 내가 감수해야 욕을 덜 먹습니다. 여러분, 저에게 이야기하신 것이 있습니다. 모판돌로 갈 때 다 들어주러 가야 되는데 다 들어주러 가고 싶습니다. 복숭아 적구할 때도 다 가고 싶습니다. 정보가 안 제공되고 덜 제공돼서 그렇지 어딘지 몰라서 못 갈 때가 많아서 그렇지 최선을 다해 다 가려고 합니다. 욕을 안 먹으려고요. 꼬투리 안 잡히려고, 비방을 받지 않으려고, 트집을 잡지 않으려고, 안 잡히려고 애를 많이 씁니다. 힘들고 어려운 것 맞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예수쟁이의 삶입니다. 비방받지 않는 삶을 위해 애를 써야 합니다. 거리끼다 하는 말은 넘어지게 한다, 아니면 죄를 지을 기회를 준다 하는 말입니다. 나 때문에 넘어지거나 죄를 지을 기회를 제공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수쟁이 나 때문에 교회 문을 막는 일이 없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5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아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대단히 열심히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 열심으로 전도해서 뭐 했다고요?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했습니다. 더 나쁜 놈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면 되지 않지 않겠습니까? 내가 사람들을 걸리게 넘어지게 하는 사람, 죄를 짓도록 하는 일을 하지 않도록 잘 살아야 합니다. 부끄럽지 않도록 잘 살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구인지, 내가 누구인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직분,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동역자로 자천하며 부끄럽지 않고 비방받지 않고 거리끼지 않는 삶을 살아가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신분을 자꾸 밝히면 우리 자꾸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구석의 목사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욕을 세게 한다면 저기 목사인데 저러면 되겠나 하지 않겠습니까? 자기의 신분을 밝히면 자기의 신분에 맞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으로 해야 할 일은 뭘까요? 욕 안 먹고 비방받지 않고 거리끼지 않는 삶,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뭘까? 3절 말씀에 보면 이 직분이라고 말하는데 이 직분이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아멘. 하나님과 원수였던 우리에게 하나님의 직분을 맡기신 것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화목하게 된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것, 전해주는 것, 그것이 우리들에게 주어진 일입니다. 예수님을 전해서 하나님과 우리 이웃을 화목하게 만들어가는 일을 우리들에게 맡겨주셨는데 이것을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듣던 말로 하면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힘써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왜 비방도 받지 않고 거리끼지 않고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야 하느냐? 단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아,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네. 이 말을 한마디 듣고, 아, 그렇죠. 예수 믿으니까 우리처럼 바뀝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우리들은 열심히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화목하게 하는 이 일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비방받지 않으려고 거리끼지 않기 위해서 힘썼습니다. 죽도록 애를 썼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많이 참고 인내했습니다. 오늘 읽은 4절부터 보면 엄청난 이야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참 힘들고 어려운 삶이었지만 받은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참고 인내하며 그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며 끝까지 달려갈 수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은혜의 복음, 예수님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기 위해서는 자기 생명도 아깝지 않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사도 바울만의 삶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입니다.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는 일을 위해 우리는 힘써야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사시겠습니까? 우리 최 집사님이 제일 연장자는 아니시네요. 우리 최주연 성도님이 저 뒤에 계시는데 가장 연장자. 얼마나 사시겠습니까? 여러분 100년을 더 사시겠습니까? 그래 주시면 감사하고 실제로 사는 삶은 얼마나 될까요? 그 삶 동안 우리가 뭐 해야 될까요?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위해 힘써야 하지 않겠습니까? 멀리 못 가더라도 내 옆집 사람에게라도 복음 전하기 위해 힘쓰는 일을 해야 합니다. 잘 살아가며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기를 힘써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예수 전하는 일을 맡겨주셨다 하는 것을 우리들이 다시 한 번 더 기억하고 이 직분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참고 인내하며 예수님을 전하기를 힘쓰고 애쓰는 충성스러운 일꾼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설교가 끝나갑니다. 우리의 삶을 보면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인내해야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기다리고 인내해야 합니다. 나에게 맡겨주신 화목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도 기다려야 합니다. 또 기다리며 힘써야 합니다. 비방을 받지 않고 거리끼지 않도록 힘쓰는 부끄럽지 않은 일꾼이 되어가야 합니다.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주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 믿음 안에서 주님의 참된 행복을 누리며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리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것을 기억하고 자랑스러워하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화목의 직분, 복음을 전하는 일에 비방거리 또 거리끼는 사람이 되지 않고 열매를 기다리며 최선을 다해 사명과 직분을 잘 감당하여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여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